안녕하세요. star 뉴스룸의 함예진입니다. 강경준의 불륜 논란에 가장 많은 관심을 받은 스타는 배우자 장신영이었습니다. 장신영은 오직 아이들을 위해 다시 한 가정 안에서 살아가려 한다며 당찬 모습을 보이며 방송 활동에 나섰는데요. 배우자 논란에 휘말린 스타 부부의 대처법, 지금 바로 함께 하시죠. 장신영은 남편 강경준의 불륜 의혹 논란 이후 개봉을 앞둔 영화 세상 참 예쁜 오드리의 특별 출연으로 참여하는 등 연기와 방송을 통해 본격적으로 본업 복귀를 알렸습니다. 강경준이 지난 일월 일반인 여성과 불륜을 저지른 상간남으로 알려지며 장신영은 그동안 줄곧 침묵으로 일관해 왔는데요. 심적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며 많은 고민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장신영의 결심에 많은 팬들이 응원과 위로의 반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불륜 의혹 남편을 감싼 스타는 배우 추자현도 있습니다. 추자현의 남편 우효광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차에 올라타는 과정에서 한 여성을 무릎에 자연스럽게 앉히는 모습으로 불륜 의혹 논란이 일었습니다. 당시 추자현은 단순한 실수일지라도 잘못된 행동에는 분명한 책임이 따른다며 효광 씨도 많이 반성하고 깊이 자각하고 있다. 오해를 살만한 행동을 한 것에 대해서는 주의를 기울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한 예능에 출연해 거기 있던 멤버 다 친한 사이라며 남편 우효광을 대신해 해명에 나서는 모습을 보여 눈길을 끌었습니다. 불륜 의혹은 아니지만 배우자의 개인 사생활로 논란에 휘말린 경우도 있었는데요. 지난 이천이십 년 주진모의 휴대전화가 해킹되면서 장동건과 나눈 사적인 대화 내용 일부가 유출돼 세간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톱스타 고소영이 이를 어떻게 받아들이냐며 관심의 대상이 됐습니다. 하지만 고소영은 별다른 대응 없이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대중과 소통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장동건은 최근 영화 보통의 가족을 통해 대중과 만났는데요. 주진모와 휴대전화 논란 사건을 의식한 듯 최근 한 인터뷰에서 처음으로 심경을 털어놨습니다. 장동건은 제 개인사에 대해서도 궁금하신 것들이 많은 것 같다며 저 혼자만의 영화가 아니기에 혹시라도 영향을 끼칠까 엄청 조심스럽고 걱정되는 마음이 있다. 그 일이 있는 후에 촬영이나 작품을 할 때 그 전과 다른 새로운 마음이 들었다며 조심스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휴대전화 해킹 사건 이후 주진모는 공백기가 길어지고 있는데요. 주진모의 아내 민혜연은 지난 오일 자신의 계정에 이번 불꽃축제도 행복했다라는 글과 함께 불꽃축제를 다정하게 함께하는 모습으로 눈길을 끌었습니다. 반면 남편의 불륜을 용서하고 가정을 지켰던 이혜정은 최근 한 방송에 출연해 남편의 과거 불륜을 언급하며 괴로운 속내를 토로했는데요. 이혜정은 과거 남편의 불륜을 눈 감아주고 살았지만 결국 오랜 시간 함께하고 지내면서도 배우자의 실수로 완전히 이해해주는 건 쉽지 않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혜정은 방송에서 마음에 늘 힘든 시간이 있었고 함께하는 게 괴롭다는 생각을 했다. 다른 건 몰라도 내가 지나간 과거에서 헤어나지 못하지 않냐면서 남편의 과거 외도를 언급했습니다. 연예계 한 관계자는 과거 이민정이 이십 대 여성에게 동영상 협박 논란에 휘말렸던 이병헌을 용서하며 현재 대표적인 스타 부부로 잘 지내고 있다. 하지만 한 번의 실수가 됐던 한 번 망가진 이미지를 회복하는 데는 많은 시간과 노력이 뒤따른다. 특히 스타 부부의 경우 대중에게 많은 영향을 줄 수 있어 사생활 관리에 더욱 조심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스타 뉴스룸이었습니다.
버튜버 facial 테스트 시작. 눈 깜빡 아 해보세요. 윙크 한번. 볼방방 되나요? 기쁜 표정, 슬픈 표정, 화난 표정, 필살기.
No! God, please, no! No! No!
아, 여러분 댓글 써주세요. 아나운서도 돈 벌기 힘들다. <laughs>